안녕하세요. 동학개미티비의 안산개미 인사드립니다. 제가 오늘 리뷰해볼 종목 두산에너빌리티가 되겠고요. 어, 코드 번호가 어, 공삼사 공이공이 되겠습니다. 금일 현재 시간 이천이십사 년도 팔월 삼십일 금요일 오후 다섯 시 이십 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어, 두산에너빌리티인데, 어, 두산에너빌리티 오늘 그래도 빠지진 않았어요. 다행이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저는 요렇게 보거든요. 지금 현재 두산에너빌리티가 이만 오천 원 찍고 내려왔어요. 내려왔는데 여기서 올라가다가 조정받고 다시 요렇게 올라가고 있는, 어, 시점이지 않을까, 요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지금 현재 이 두산밥캣에 대한 이야기가 또 시끄럽습니다. 두산밥캣이, 어, 원래는 처음에 상장 폐지하려고 그랬어요. 어, 폐지를 하려고 하는데 이 금감원에서 이거를, 아, 안 된다 거부해놨죠. 거부해놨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두산 쪽에서 지금 하는 얘기가, 그러면 두산밥캣은 그대로 두고 지금, 어, 그대로 상장 폐지 안 시키고 그대로 두고 이걸 그냥 두산 로보틱스 자회사로 넣겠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 바켓의 뭐죠? 음, 비율이 뭐 사십칠 대 사십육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어, 바켓의 비율이 조금 더 많습니다. 조금 더 많은 상태인데 이게 자회사로 들어가 버리는 게 이게 좀 이상하다라는 것이죠. 개인적으로. 어, 그런 이슈가 있습니다. 근데 두산밥캣은 원래 두산에너빌리티의 자회사였습니다. 근데, 어, 두산에서 그렇게 해버리니까 뭐 어쩔 수가 없는 것이죠. 어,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사실은 여기 보시면 오늘 똑같이 합병 철회했는데, 음, 두산밥캣은 내리고 로보는 올라간다 하는데 그 이유가 로보틱스는 그래도 바켓이 자회사로 들어가잖아요. 어, 들어간단 말이에요. 근데 어, 그러다 보니까 바켓 입장에서 로보틱스에 들어가는 거는 좋은 게 아니에요. 그래서 내리는 거고요. 반면에 로보틱스 올라가는 것이죠. 요렇게 좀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는 원래 두산 바켓이 있었는데 이게 이제 그 합병 이슈로 인해 가지고 로보틱스로 넘어간다 해가지고요. 어, 맞죠? 넘어간다 해가지고 거기에 대한 이슈는 사실은 두산에너빌리티는 먼저 어, 이슈가 먼저 두드러 맞았다. 그래서 국가가 먼저 빠졌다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 원래는 이제 로보틱스 완전, 어, 백 퍼센트 자회사 편입 계획인데 이번에 이제 이 단계를 이제 포, 어, 포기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보시면 두산에너빌리티를 분할해 만드는 신설법인에 어, 두산밥캣 지분 사십육 점 공육 퍼센트를 넘기고 신설법인 로보틱스를 합병하는 개편안 요렇게 한다라고 하는데, 어떻게 보면 이거는 솔직히 말씀드려서 꼼수입니다. 꼼수. 어, 꼼수예요. 그런데 이게 지금 현재 그 밥캣한테는 또 악재로 작용이 되는 부분이 있고요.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그 악재들이 요 구간에서, 어, 요 구간에서 이미 뭐죠? 적용이 다 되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사실상 이제는 이 밥캣의, 어, 밥캣 때문에 또 이게 급락하거나 그런 경우는 저는 잘 없다라고 봐요. 그 내려왔지만 어쨌든 요런 자리를 만들어주고 있다. 그렇다고 하면 지금 상태는 조금은 힘이 들지만 그래도 가지고 가시는 게 저는 맞지 않느냐, 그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은 보이실지 모르겠는데요. 두산 에너빌리티입니다. 두산에너빌리티 보시면 그래도 여기서 보시면은, 어, 보세요. 보시면 그래도 최근에 이 기관 외국인 매수 들어왔고요. 어제는 기관 외국인이 매도를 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어제는 오히려 주가가 삼 퍼센트 넘게 빠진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보시면 외국인 기관이 또 사기 시작해요. 그렇기 때문에 또 올라왔던 것이고요. 그래도 어쨌든 여기 그 천칠백사십, 어, 사백삼십 원 기준으로 했을 때는 천천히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주가 조금씩 회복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이미 밥캣에 대한 이슈는 주가에 어느 정도 반영이 되었기 때문에 더 이상 이제 크게 작용이 안 되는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밥캣이 그 두산 측에서 있죠. 두산 측에서 아예 우리는 합병을 아예 없었던 일로 하겠다, 원래대로 돌리겠다라고 하면 굉장히 호재가 되겠지만, 어, 그럴 일은 없다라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두산에너빌리티가 상당히 좀 아쉽습니다. 상당히 좋은 기업을 가지고 있었고 한데 좀 아쉬워요. 그래도 지금 현재 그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이 원자력, 그 다음에 풍력, 맞죠? 어, 원자력과 풍력, 그 다음에 그, 어, 그 다음에 그, 뭐하죠? 플랜트 사업, 요런 것들을 합니다. 다음 주에 이제 체코 특사가 드디어 한국에 온다라고 합니다. 다음 주죠. 이 체코 특사가 이제 원전 특사 방한을 할 거고요. 양국 산업에 대해서, 어, 협력 논의를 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여기에 대한 기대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천이십오 년, 어, 삼월까지 최종 계약 청신호가 켜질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어, 한수원에서 이 계약을, 최종 계약을 따온다라고 하면 그걸 가지고 이제 뭐 두산 에너빌리티라든지 한전 케이피에스라든지 뭐 한국전력이라든지 해가지고 수주를 조금씩 나누어 줄 거예요.
어, 한수원이 다 뭐합니다. 거기에 이제 따라 업체들이 따라줘야 되는데 그 중에서 이제 나누어 줬을 때 두산에너빌리티가 갖고 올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 요렇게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 주에 이 특사가 방한을 한다라고 하면 이 원전 관련주들이 조금은 움직이지 않을까, 요렇게 봅니다. 그러면 원전 관련주들이 움직인다라고 하면 두산에너빌리티의 주가도 당연히 올라가야 되는 게 맞겠죠. 이 체코 쪽이 잘 된다라고 하면 이 폴란드라든지 다른 유럽 국가들, 루마니아라든지 다른 유럽 국가들에서 또 제이, 제삼의 이 원전 수주가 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 부분을 생각해 본다라고 하면 사실상 이 두산에너빌리티는 주식은 많이 무겁지만 그래도 가지고 가볼 만한 기업이고요. 투자를 해볼 만한 기업은 맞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여기 영업이익 자체가 팔천육백억에서 점점 늘어나잖아요. 마찬가지예요. 점점 좋아지고 있습니다. 어, 물론, 음, 이 분기가 작년보다 조금 못해요. 그래도, 어, 지-, 그래도 지금 보시면 올해 일조 이천억 이상 나올 거다라고 예상하는데 요것만 하더라도 상당한 실적이다라고 봐요. 그러면, 어, 주가가 당연히 제가 봤을 때는 하반기에도 나쁘지 않다라고 보거든요. 그러면 다시 위쪽으로 방향을 바꾸지 않을까, 그 생각이 저는, 어, 많이 듭니다. 만약에 이 종목이 올라온다면요, 여기 조금 걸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만 이천 원 조금, 어, 요 상승 추세죠. 요 상승 추세가 조금 더 이어진다면 이만 이천 원 정도까지는 가능하지 않을까. 근데 이만 이천 원 오면은 계속 요렇게 빠졌단 말이죠. 여기도 빠졌고 여기도 빠졌어요. 그래서, 어, 우리가 목표가를 조금 잡아본다라고 하면, 중장기 목표가를 좀 잡아본다라고 하면 이만 이천 원 일 차 목표가 잡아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다. 개인적으로 그렇게 판단합니다. 그리고 주봉으로 본다면 항상 요 자리가 걸리죠. 이만 이천오백 원. 여기 걸렸고 여기 걸렸고 여기 맞죠? 여기도 걸렸습니다. 그래서 항상 요 자리를 못 뚫으면 항상 크게 내려와요. 근데 여긴 뚫었는데 이게 힘이 약해지다 보니까 좀 내려온 부분이 없잖아 있더라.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보유를 하십시오. 왜냐하면 우리가 주봉으로 보더라도 저점이 조금씩 높아지고 있잖아요. 어, 조금 더 보유하시면 제가 봤을 때 아무리 못해도 이만 원 밑쪽으로 올라온다. 개인적으로 그렇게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혹시라도 저희랑 함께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어, 공일공 사팔팔구 이팔이공 연락 주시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무료 텔레그램 방 하고 있으니까 함께 하실 분들은 여기 어, 무료 텔레그램 방으로도 들어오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방송 마치겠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